Yeah. 자, 그럼 떠나보자고. 신발 고쳐 신고 지도를 편 다음 을지로 왕대리 해외로 국내든 위치를 정해 열자고 축제를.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다면 위기에 코로나 모두가 제발 묶여 대기 중이잖아. 못 나가 밖으로. 한숨이 절로 있어도 있는 게 아니야 솔로. 여러 가지 대체 방안을 찾아 나서네. 행복한 무언가를. 이게 바로 내 여행. 떠나지 못하는 지금 너도 느낄 거 허무해. 나는 못 느껴봤던 감정 예전에 바꿔보자 편견과 고정관념. 로망이었던 유로스탄 떠났지만 지금 하고 있는 랩 자체가 힐링 여행. 금방 끝나기를 기도. 이게 내 최선의 선택. 오.